오늘 저희들이 읽은 본문 내용을 보면은요, 예수님과 베드로의 이렇게 격앙된 대화의 내용이 나옵니다. 지난주에 저희들이 살펴봤을 때는요, 베드로와 예수님의 대화가 상당히 아름다웠어요. 은혜로웠어요. 예수님도 기뻐하셨어요. 그래서 베드로의 그 대답을 축복하셨어요. 그런데 오늘 이 두 사람의 대화를 보면은요, 지난주에 살펴봤던 대화의 분위기랑 극과 극을 이룰 정도로 대조적입니다. 아니, 조금 전만 해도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나를 누구라 믿느냐 물어보셨을 때 베드로가 당신은 그리스도시고 당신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그런 귀한 믿음의 고백을 했어요. 예수님이 기분이 좋으시고 감동하셔서 그래, 너의 고백은 하늘 아버지가 주신 것이야. 그렇게 칭찬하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비로소 그런 믿음의 고백을 한 제자들 앞에서 이제 내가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종교 지도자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십자가에서 죽을 것이고 3일 만에 부활할 것이다 라는 하나님의 그 귀한 뜻을 이야기해 주자마자 베드로가 갑자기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그렇게 하지 마세요. 그렇게 했더니 예수님이 조금 전까지만 해도 칭찬했던 베드로에게 사탄아 물러가라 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아니, 왜 이렇게 대화가 반전이 이루어졌을까요? 왜 베드로는 예수님 죽으면 안 됩니다 그러고 왜 예수님은 나는 죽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을까요? 이 사건 이후에요, 마태복음을 계속 읽어나가면 예수님은 두 번 더 나는 죽을 것이고 나는 부활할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전체 세 번이나 이야기를 해요. 세 번 이야기했다라는 것은요, 예수님의 강한 의지를 보여주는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나는 반드시 죽을 거야. 그리고 다시 살아날 거야 라는 확신을 제자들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아니, 제자들은 죽으면 안 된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왜 예수님은 계속해서 나는 죽겠다라는 이야기를 하실까요? 저는 오늘 두 가지 관점으로 이 말씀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관점은 베드로의 입장에서 살펴보는 거예요. 왜 예수님이 죽으면 안 되는지에 대한 이유예요. 두 번째는 예수님 편에서 바라본 거예요. 왜 예수님이 죽어야만 하는지 그 두 가지 관점을 여러분과 같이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을 이유가 없는 이유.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면 안 되는 이유가 뭘까요? 베드로가 이야기하는 거예요. 첫 번째요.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자, 본문 내용을 제가 새번역 성경으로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마태복음 16장 21절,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이에 베드로가 예수를 따로 붙들고 주님 안 됩니다. 절대로 이런 일이 주님께 일어나서는 안 됩니다 하고 말하면서 예수께 대들었다. 개역개정 성경에는 항변했다라는 단어를 사용했는데 새번역 성경에는 대들었다라는 단어를 사용해요. 그리고 22절 초반절에 보면 베드로가 예수를 따로 붙들고 이래요. 이리 와보세요. 이리 와보세요. 그러고 한 거죠. 그리고 막 대든 거예요. 예? 심하게 이야기한 거예요. 영어 성경을 참고하면요, 예수님을 꾸짖었다라는 식으로 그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아니, 갑자기 베드로가 왜 이런 거예요? 정신 나간 거 아니에요, 혹시? 아니 예수님을 붙들고 꾸짖고 있어요, 지금. 대들고 있어요. 아니, 왜 이런 무례한 짓을 했을까요? 자, 이 대화가 있기 바로 전에 베드로가 예수님께 했던 그 정말 멋진 고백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16장 16절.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이 고백 속에 베드로의 마음이 담겨 있어요. 이 고백 속에 베드로는 예수님 당신은 죽으면 안 됩니다라는 이유가 담겨 있어요.
왜 그런지 아세요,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은 십자가에 죽어서는 안 돼요. 죽는 거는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신명기 21장 23절. 나무에 달린 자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음이니라. 이 사실은요, 베드로만 아는 게 아니에요. 모든 유대인들이 알아요. 누군가 나무에 매달려서 죽었다 그러면 아, 저 사람 죽었구나, 그것 이상의 메시지가 있습니다. 아, 저 사람 하나님의 저주를 받았구나라는 거예요. 근데 지금 그것을 알고 있는 베드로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내가 죽을 거다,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을 거다, 그런 이야기를 하니까 유대인의 상식으로는 아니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계세요. 아니 하나님의 저주받은 사람들만 나무에 달려 죽는데 아니 지금 무슨 말씀을 하고 계십니까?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사도 바울이 기독교인을 핍박했어요. 예수를 그리스도 믿는 사람을 잡아서 죽였어요. 왜 그 일을 아무렇지도 않게 했을까요? 여러분, 사도 바울은요, 예수를 정신병자처럼 생각했습니다. 왜냐? 직접 만나진 않았지만 예수라는 사람이 주장한 게 핵심이 이거예요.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런 사람이 어떻게 십자가에 못 박혀 죽습니까? 사도 바울이 생각할 때는 말도 안 되는 이야기예요. 하나님의 아들인데 하나님의 저주의 상징이 십자가에 죽었다? 도대체 무슨 이야기를 하는 겁니까? 근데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는 사람을 그리스도라고 믿고 따르는 사람들이 있어요. 사도 바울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요, 맨정신이 아니에요, 그 사람들은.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 바울이 기독교인들을 잡아 죽이거나 뭐 이렇게 옥에 가두는 거는요, 상식선에서도 충분히 납득이 가는 일이라는 것이에요. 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면 안 됩니까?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말한 당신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그것이 바로 이유예요. 하나님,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니까 십자가에 죽으면 안 됩니다. 두 번째 이유, 예수님 죄가 없기 때문에 죽으면 안 되는 거예요. 죽는 사람은요, 죄값으로 죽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 죄가 없잖아요. 성경에는요, 예수님이 죄가 없다라는 것을 여러 부분에서 증언하고 있어요. 대표적인 구절이 히브리서 4장 15절입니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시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 예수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예수님 인간이 되어서 우리와 똑같은 삶을 사시고 시험을 받았지만 그분은 죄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럼 어떤 사람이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아, 이거 믿는 사람들끼리 얘기한 거니까 믿는 사람들은 다 예수가 죄가 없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다른 사람이 봤을 때 예수라는 사람이 죄 있다고 말할 수도 있지 않냐, 이렇게 굳이 시비를 걸 수도 있잖아요. 근데 성경에는요, 놀랍게 예수를 그리스도로 인정하지 않은, 예수를 별로 좋아하지 않은 사람의 입을 통해서 그 사람은 죄가 없다라는 증언을 해주고 있어요. 대표적인 구절이 누가복음 23장입니다. 자, 제가 먼저 읽을게요. 23장 4절입니다. 빌라도가 대제사장들과 무리에게 이르되 내가 보니 이 사람에게 죄가 없도다 말했죠. 14절에 또 말해요. 이르되 너희가 이 사람이 백성을 미혹하는 자라 하여 내게 끌고 왔도다. 보라, 내가 너희 앞에서 신문하였을 때 너희가 고발하는 일에 대하여 이 사람에게서 죄를 찾지 못하여. 죄를 찾지 못했다고 되어 있어요. 빌라도가 벌써 두 번 말했죠. 자, 이번에는 헤롯 왕이에요. 15절. 헤롯이 또한 그렇게 하여 그를 우리에게 도로 보내었도다. 보라, 그가 행한 일에는 죽일 일이 없느니라. 헤롯 대왕도 찾아보니까 죄가 없어서 우리에게 돌려보냈다는 거예요. 자, 22절. 빌라도가 세 번째 말하되 이 사람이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나는 그에게서 죽일 죄를 찾지 못하였나니. 41절에는요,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은 강도 중에 한 사람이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47절에 보면요, 백부장, 죄인들을, 죄수들을 십자가에 못 박아서 죽게 하는 그 일을 맡았던 책임자인 백부장이 이렇게 말합니다. 백부장이 그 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이 사람은 정녕 의인이었도다. 자, 우리가 읽은 구절을 보면요, 총독 빌라도가 세 번 이 사람 죄 없다라고 말했어요. 헤롯 안티파스가 한 번 이 예수 죄 없다라고 말했어요. 강도도 웬만한 사람 볼 줄 알겠어요. 자기들끼리는 알 거 아니에요. 나쁜 사람, 좋은 사람. 어쨌든 예수는 죄 없다라고 말했어요. 백부장 예수가 죄 없다고 했어요. 그러면 예수가 왜 죽었냐라는 거죠. 자기 죄 때문에는 죽은 거 아니라는 거죠. 그렇죠? 자, 그래서 생각해 보세요. 뭐 좀 아는 사람이라면, 율법을 좀 아는 사람이다. 내가 그 정도는 알고 있는 유대인이다. 아니면 내가 이렇게 저렇게 소문을 듣고 예수님을 따라다니거나 뭐 어쨌든 그런 사람 통해서 무슨 이야기 좀 들었다, 좀 알고 있다라고 한다면 예수님은 죽을 이유가 하나도 없어요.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십자가에 매달려 죽는 거는 말이 안 되죠. 예수님은 죄가 없는 사람인데 죽는다는 거, 그것도 말이 되지 않아요. 그런데도 예수님은 자꾸 죽겠다고 그러는 거예요. 자꾸. 왜 그랬을까요? 아니, 죽을 이유가 하나도 없는 분이 자꾸 죽겠다고 그래요. 뭔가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이죠. 하나님의 뜻이 있었으니까 예수님은 죽을 이유가 전혀 없는 분인데 죽겠다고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럼 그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요? 왜 예수님은 죽을 이유가 없는데도 죽어야 한다고 이야기하셨을까요? 죄가 없는 예수, 하나님의 아들 예수가 십자가에 죽은 이유, 죽어야만 하는 이유, 첫 번째는요, 다른 사람을 위해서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죽음은 자기의 죄 때문은 아닌 게 분명하다는 거죠. 다른 사람을 위해서 죄 없는 예수가 죽었다는 것이에요. 성경에서 사람들에게 선포하는 두 가지 분명한 사실이 있어요. 하나는 모든 인간은 죄인이다라는 거예요. 두 번째는 그래서 모든 인간은 죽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나 여러분은 죽어야만 되는 죄인이라는 거예요. 근데 죄인 중에 죽어야만 하는 죄인 중에 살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뭘까요? 누군가가 내 죄를 대신해서 죽어주면 살 수 있겠죠. 근데 조건이 하나 있습니다. 나의 죄를 대신해서 죽어줄 수 있는 그 사람은 죄가 없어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죄를 똑같이 진 죄인이 저에게 와서 내가 너의 죄를 대신해서 죽어줄게 하고 죽었다고 그래요. 그러면 이 사람이 죽은 게 내 죄 때문입니까? 그 사람의 죄 때문입니까? 그러니까 그건 분명한 대속, 대신 죽어주는 죽음이 될 수 없어요. 그러니까 저라는 인간의 죄를 대신 해서 죽어주고 저는 죽지 않게 해줄 수 있는 사람은 죄가 없는 사람이어야 돼요. 근데 이 세상의 인간 중에 죄가 없는 사람은 하나도 없다 그랬잖아요. 근데 오직 한 사람, 한 인간만 죄가 없어요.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래서 그분만이 인간의 죄를 대신해서 죽어줄 수 있는 유일한 자격이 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의 죽음은 자기 때문에 죽은 게 아니라 다른 인간의 죄를 대신해서 죽은 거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쉬운 말 성경으로 읽어드릴게요. 로마서 5장 7절 8절.
의로운 사람을 위해 자기 목숨을 바치는 사람도 없거니와 선한 사람을 위해 자기 목숨을 바치는 사람도 아주 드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독생자 그리스도께서는 우리가 아직 죄인이었을 때 우리를 위해 죽으셨습니다. 그러니까 왜 예수님이 죽어야만 했는가? 저나 여러분의 값을 대신 짊어지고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기 위해서 죽으셨다는 거예요. 두 번째, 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신데도 불구하고 십자가에 죽어야만 했을까요? 용서입니다. 용서. 중요한 단어가 용서예요. 여러분, 용서는요, 값없이 되어지는 게 아니에요. 용서는 반드시 무언가 대가를 지불해야 돼요. 즉 예를 하나 드릴게요. 누군가 제 컴퓨터를 와가지고 발로 밟고 의도적으로 다 망가뜨렸다고 해요. 그래서 제가 그 사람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 당신이 실수했는데 내가 용서할게. 그럼 그 말로 끝납니까? 그 사람은 끝날지 몰라도요, 저는 지불해야 될 대가가 있어요. 컴퓨터를 새로 구입하고 새로 프로그램을 깔아야 돼요. 저는 돈을 지불해야 돼요. 그리고 제 컴퓨터 안에 있는 그 많은 자료들은 없어져요. 그러니까 그것에 대해서 제가 감당해야 돼요. 용서는 말로 하고 쉬운 게 아니에요. 누군가가 용서한 거에 대한 대가를 지불해야만이 그 용서가 다 성립이 되고 끝이 납니다. 그게 물질이 될 수 있고요. 마음의 감정이 될 수 있고 어떨 때는 사회적인 평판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러면 하나님이 인간의 죄를 어떻게 용서해 주셨을까요? 인간이 하나님 앞에 저지른 죄의 값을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다 지불하게 하신 거예요. 하나님을 대든 것, 하나님을 무시한 것, 하나님을 반역한 것, 하나님을 하나님이라고 인정하지 않는 모든 죄들을, 그런 죄에 대한 대가인 죽음을 예수님이 직접 감당하셨다라는 것이 하나님의 아들임에도 불구하고 십자가에 죽어주신 거예요. 유명한 영국의 목사님, 존 스토트 목사님은 죄에 대해서 구원에 대해서 설명할 때 자리가 바뀐 것이다라는 그런 의미로 설명을 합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여러분 보세요. 인간 스스로 하나님을 대신하는 게 죄의 본질이라면 하나님이 친히 우리를 대신하신 게 구원의 본질이다. 인간은 오로지 하나님이 계셔야 마땅한 자리에 자신을 앉히고 하나님은 당연히 우리가 있어야 할 자리에 친히 들어가셨다.
여러분, 십자가에 어울리는 사람은 누구냐면요, 십자가에 매달려 죽는 것이 어울리는 사람은 저와 여러분이에요. 예수님은 그 자리가 어울리지 않는 분이에요. 왜요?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근데 하나님이 그 자리를 우리와 예수님을 바꿔주신 거예요. 나에게 어울리는 그 십자가 그 자리에 예수님이 대신 매달리시고, 제가 매달려 있어야 될 그 자리에 있는 저를 그 자리에서 데려다가 하나님의 자녀의 자리에 앉게 하셨어요. 제가 전에 말씀드렸죠. 왜 이런 것이 성립될 수 있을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의를 저에게 주시고 내 안에 있는 죄를 예수님이 가져가셔요. 그래서 예수님은 죄인인 모습으로 십자가에 매달려 죽으신 거예요. 바뀐 거예요. 자리가 바뀌고 상태가 바뀌고. 바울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지혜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예수가 하나님의 지혜일까요? 하나님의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공의를 동시에 실현시키셨어요. 하나님만이 가지고 계시는 두 가지 모순된 성품이 있어요. 하나가 하나님은 사랑이시고 다른 하나는 하나님은 공의세요. 하나님의 공의는요, 죄에 대해서 무조건 죽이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섭게 심판하신 것이 하나님의 공의고, 하나님의 사랑은 죄인을 무조건 사랑하시는 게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근데 이게 모순이에요. 이게 동시에 이루어질 수가 없어요. 죄인을 죽이는 게 하나님의 공의예요. 근데 죄인을 무조건 사랑하시는 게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이게 말이 안 돼요. 쉽게 설명이 안 돼요. 근데 십자가에서 매달려 죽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은 이 모순된 두 가지 성품을 동시에 보여주셨어요. 자리 바뀌었다고 그랬죠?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의가 저에게 오고 저의 죄가 예수에게 갔다고 그랬죠? 자, 예수님은 저에 대한 심판을 예수님에게 하셨고요. 저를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되고 용서해 주시는 그 사랑을 허락하셨냐면 저에게는 아무것도 묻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셨어요. 그건 어디서요? 십자가에서. 십자가에서.
내 죄를 가져가신 예수님을 무섭게 심판하시고 내가 매달려 죽어야 될 그 십자가에서 저를 데려다가 하나님의 자녀의 자리에 앉혀주셨어요. 그래서 십자가에 죽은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지혜다라고 말하는 것이에요. 저희들은요, 죄 없는 분이 하나님의 아들이 십자가에서 죽어야 한다는 건요, 이해할 수 없어요. 이해할 수 없는 죽음이에요. 이해가 되지 않는 죽음이에요. 그것을 베드로가 대변해서 말했어요. 당신 그러시면 안 됩니다. 말도 안 되는 걸 왜 하시려고 해요? 근데 하나님 편에서 보면요, 죄 없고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께서 십자가에 죽어야 되는 이유는 충분한 이유가 있었다라는 것이에요. 왜요? 예수님이 죽어야 인간의 죄를 용서해 줄 수 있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이 죽으셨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의 죄가 용서받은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어야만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사랑이 동시에 실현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죄 없는 하나님의 아들이 십자가에 죽어야만 했던 것이에요. 성경은 이렇게 말해요. 인간은 하나님의 뜻을 절대로 다 이해할 수 없다고. 이사야 55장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차원이 다르다는 거예요. 인간은요, 하나님의 생각을 생각할 수도 없어요. 땅과 하늘보다 사실 더 커요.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 중에 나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 원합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뜻을 이해할 때까지만 좀 기다려주세요. 이렇게 이야기한다면요, 평생 나는 하나님 뜻대로 살지 않겠습니다라는 말과 똑같아요. 그 누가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뜻을 다 이해할 수 있겠어요? 오늘 본문에도 보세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해하기 어려운 이야기를 하세요. 16장 24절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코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라고 그러는 거예요. 제 목숨을 구원코자 하면 잃을 것이고 나를 위하여 너의 목숨을 잃으면 찾을 것이다. 이게 그냥 들어가지고 쉽게 이해되는 말일까요?
예수님은요, 원수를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은요, 너에게 해를 끼친 사람들을 용서하라고 말했어요. 여러분, 좋아하는 사람도 계속 사랑하는 거 쉽지 않은데 원수를 사랑하라고요? 아니, 내 속을 뒤집어 놓은 저 인간을 용서하라고요? 상식을 뛰어넘는 이야기예요. 왜 이런 부담스럽고 이해하기 힘든 그런 걸 명령하셨을까요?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게. 그게 하나님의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해하려고 하지 말고 그거는 순종해야 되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여기서 기억해야 될 게 있어요. 예수님이 이해하기 힘든 말을, 부담스러운 말을 제자들에게 하시면서 동시에 약속하신 게 있어요. 그게 27절에 나옵니다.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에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너를 부인하고 너희 십자가를 지고 예수를 따르고 원수를 사랑하고 너를 미워한 자를 용서하고 한 번 더 참아주고 희생하고 인내하고 그러면 그런 삶을 하나님이 기억하셔서 보상해 주시겠다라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그런 삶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이고 그런 삶이 하나님께서 상 주실 만큼 가치 있는 삶이기 때문이에요. 이해가 되던 안 되던 그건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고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이 상 주실 삶이기 때문에 우리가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죄가 없는 사람이 죽었어요. 모순이죠. 그렇죠? 하나님의 아들이 하나님의 저주의 상징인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모순이죠. 그런데 하나님이 이 모순을 통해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셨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이해가 되지 않는 일을 해라. 조금 설명하기 어렵지만 그렇게 살아라. 그래서 만약에 저희들이요, 하나님 명령하신 것이 이해가 안 돼요. 앞뒤가 맞지 않아요. 모순이에요. 이렇게 사는 게 손해보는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살아야 될 이유는요, 그런 삶이 상받기에 부족하지 않은 가치 있는 삶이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그렇게 사는 거예요. 조금 힘든 것 같고 앞뒤가 맞지 않는 것 같지만 그렇게 살면은 그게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그것을 통해서 다른 사람에게 유익을 주고 그것이 나를 하나님의 자녀답게 사는 그러한 것을 증명하는 삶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예요. 기독교인이에요. 그럼 우리가 앞으로 남은 삶을 살 때요, 상식적인 거 있죠? 충분히 이해가 되는 그런 삶만 살지 말자고요. 하나님은요, 그저 평범하고 상식선에서의 삶을 우리에게 강조하지 않으셨어요. 때로는 잘 모르는, 이해하기 힘든 그런 삶을 살라고 우리에게 도전하십니다. 왜 그럴까요? 그게 하나님 원하신 삶이고 그런 삶을 하나님은 상 주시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이에요. 저와 여러분의 남은 삶이요, 조금은 이해가 되지 않더라도, 조금 우리 생각 밖에 조금 어려운 것 같고 상식을 넘어선 것 같은 삶일지라도 그런 삶을 믿음으로 순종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다른 사람들에게 덕을 세우고 그들을 축복하면서 살아가는 정말 복된 하나님의 자녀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